코로나십구 사태 속에 방역과 구급 현장은 연일 전쟁터나 마찬가지인데요. 현장 최일선에서 환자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일일구 구급대원들 덕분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정성욱 기자가 이들을 따라가 봤습니다.
전국에서 모인 백여 대의 일일구 구급차들이 출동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. 출동 명령이 떨어지기 무섭게 구급대원들이 오 분 만에 보호장비를 착용하고 신속히 현장으로 이동합니다. 동네 구석구석까지 확진 환자들을 태우고 전국 곳곳의 병원과 생활치료센터로 옮기느라 하루 스물네 시간도 모자랍니다. 고통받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최우선인 만큼 이 차 감염에 대한 두려움도 잊은 지 오래입니다.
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예, 떨리기도 하는 마음이긴 하지만은 예, 좀 이제 어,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예, 열심히 해야 된다는 그런 어, 생각을 가지고.
환자를 안전하게 이송한 뒤 도시락으로 급하게 끼니를 해결합니다. 쪽잠으로 부족한 수면을 채우며 잠시나마 피로도 풉니다. 시간을 쪼개 휴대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가족들과 안부도 주고받습니다.
최대한 안심시켜 드리려 해도 계속 걱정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좀 울컥하기도 하고 그 부모님 감사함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하게 됐고.
환자 이송을 끝내고 복귀하면 방호복과 보호장비를 모두 폐기 처리한 뒤 차량과 땀으로 뒤범벅된 온몸을 두 차례 소독하는 데만 세 시간 이상 걸립니다. 고된 일상의 연속이지만 이들을 버티게 하는 가장 큰 힘은 고맙다는 격려의 말 한마디입니다.
전국에서 따뜻한 마음을 보내주시고 고사리 손들을 모아갖고 그 우유 한 팩도 이렇게 그 택배를 보내주는 그런 마음을 느꼈을 때 저희들은 힘이 나고 또 더 더욱 열심히.
코로나 현장 최일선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일일구 구급대원들의 값진 땀과 노력이 역경 속에 희망의 빛이 되고 있습니다. TBC 정성욱입니다.